안전한 라인전도 좋지만 너무 소극적인 플레이는 좋지 않습니다. 쉔 대 모데카이저. 일 레벨 인베 단계에서 이를 찍은 쉔이 leash 후 라인 복귀를 합니다. 상대 모데카이저는 leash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선push 주도권을 잡고 견제를 합니다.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해 씨에스를 포기해가며 궁각을 봐줍니다. 바텀에서 상대팀을 잡으며 이득을 본 쉔. 동시에 모데카이저도 라인을 밀고 포탑 골드를 먹습니다. 라인을 당긴 채로 바텀 로밍을 갔기 때문에 모데카이저가 더 많은 이득을 갖고 가게 됩니다. 소극적인 라인전과 팀원을 생각하는 플레이가 만나 오히려 손해를 봤네요. 모든 팀원들을 케어할 수는 없습니다. 적극적으로 라인전을 해보세요.